안녕하세요, 뉴욕걸즈입니다. 최근 폴로 제품을 구매하려 노력하여도 번번이 실패하셨죠. 그러나 뉴욕걸즈와 함께라면 문제 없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요? 바로 미국 최대 규모의 아울렛인 메이시스와 블루밍데일즈를 이용하는 것인데요. 왜 많고 많은 곳 중에 이 두 곳인지 궁금하시죠? 그럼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예를 들어 설명드릴게요. LG나 삼성 같은 브랜드의 전자제품을 살 때 직접 각 브랜드의 매장에 방문하여 구매하기도 하지만 하이마트 혹은 쇼핑몰 등 다른 곳에서 더 저렴하고 다양한 제품을 구매할 수 있을 때가 많은데요. 실제로 미국도 비슷하다고 해요. 폴로 또한 공원보다 아울렛, 백화점이 더 저렴하고 다양한 제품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중 폴로 제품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곳이 바로 메이시스와 블루밍데일즈입니다. 이 두 곳에서 폴로 공원보다 더 저렴하게 가디건, 셔츠 등등을 구매할 수 있다 보니 폴로 측은 매출 극대화의 방법을 모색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렇게 해서 나온 방법이 바로 폴로 제품을 싸게 살 수 있는 사이트에서의 주문을 막는 방법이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폴로 제품을 주문을 하면 배송이 되지 않고 주문건이 바로 취소가 되는데요. 폴로의 이런 대응으로 인해 사실상 폴로 제품을 직구하는 게 99% 불가능하게 되어버렸죠. 그렇다고 한국에서 구매하자니 미국이 훨씬 저렴하다는 걸 알기에 손해보는 것 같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상황이셨을 텐데요. 이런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뉴욕걸즈가 대신 주문해주는 이벤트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구매 대행 수수료 없이 저희가 직접 구매 대행을 해드리는 이벤트로 개인이 직접 구매할 때 붙는 해외 이용 수수료보다 더 저렴하고 간편하게 구매까지 직접 해드리는 이벤트랍니다. 어떻게 참여하냐고요? 영상 하단 더보기란을 보시면 폴로 구매 대행 신청 방법 영상 링크가 첨부되어 있으니 영상을 보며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된답니다. 앞으로도 많은 이벤트와 직구 정보로 찾아뵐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